안녕하세요. 떤미공방입니다. 오늘은 단풍잎 수세미를 떠보려고 해요. 1단, 2단 해갖고 두 번만 뜨면 되고요. 오늘은 준비물이 가위, 노란실, 주황색 실, 그 다음에 코바늘. 코바늘 오늘은 7호로 뜰 거예요. 기둥코를 떠주시고 여기 기둥코까지 포함해서 이쪽에 돌면서 18코를 뜨실 건데요. 한길 긴뜨기 18코 뜨실 건데 여기 중간중간 노란색이 나와 있죠. 여기는 9코씩 떠시면 돼요. 원을 만드시고 여기에 18코를 뜰 거예요. 우선 기둥코 3개, 하나, 둘, 3개 떠주시고 한길 긴뜨기를 하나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아까 여기 옆에 쭉 보이시죠? 여기를 9코를 떠주세요. 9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꾸 코가 빠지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9코를 떠주시고 처음에 한길 긴뜨기 한 곳으로 다시 돌아가서 빼뜨기를 해주세요. 여기서 빼뜨기 해주시고 그 다음에 한길 긴뜨기 3개를 떠주세요. 한길 긴뜨기 3개. 한 개, 두 개, 세 개. 세 개째 다시 9개, 9코 떠주시면 돼요. 한 코, 두 코, 세 코, 네 코, 다섯 코, 여섯 코, 일곱 코, 여덟 코, 9코 해서 여기 다시 한길 긴뜨기 한 대로 다시 돌아와서 빼뜨기 해주세요. 다시 한길 긴뜨기 3개. 똑같이 계속 반복하는데 이 9코씩 뜬 게 지금 2개 떴죠? 9코씩 뜬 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를 만들어주면 돼요. 기둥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생겼어요. 하나만 더 뜨면 돼요. 한길 긴뜨기 3개 떠주시고요.
한 개, 두 개, 세 개 뜨고 여기서 한 코, 두 코, 세 코, 네 코, 다섯 코, 여섯 코, 일곱 코, 여덟 코, 아홉 코. 빼뜨기, 여기 와서 다시 빼뜨기 해주시고요. 다시 한길긴뜨기 하나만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 와서 빼뜨기 다시 해주시고, 이렇게 해서 노란색 한 단은 다 끝났는데 구멍이 너무 크죠? 여기 끝에 마무리 잡아다녀서 구멍을 작게 만들어주시면 돼요. 꾹 잡아다녀서 꾹 잡아다녀서 여기 묶어줄게요. 깍 묶어주시고 여기는 자를게요. 색깔 바꿔야 되니까 여기 길게 빼놓으시고 자르시고, 얘는 최대한 가까이 해서 한 번, 최대한 가까이서 두 번, 한 번만 더 할까요? 안전하게. 그래서 세 번째 해서 가위로 잘라주실게요. 그래서 마무리는 됐고요. 이렇게 이쁘죠? 여기서 인쇄 주황색으로 바꿔드릴 건데요. 바꿀 때는 이 뒤에 같이 잡고 여기는 기둥코 하나, 기둥코 하나 할 거예요. 기둥코 하나 떠주시고 이 뒤에 노란색을 살짝 당겨주세요. 살짝 살짝 당겨주면 노란색이 없어져요. 뒤에 선 정리 안하고 같이 뜰게요. 같이 뜨면서 선 정리할게요. 첫 번째는 짧은뜨기, 첫 번째 짧은뜨기, 첫 번째 시작하는 거에 짧은뜨기 하시고, 그 두 번째는 긴뜨기, 긴뜨기 세 코를 한꺼번에 빼주실게요.
그 다음 칸에도 긴뜨기 3개 한꺼번에 긴뜨기 3개 해주시고, 긴뜨기 위에 여기 한 칸, 여기는 한길 긴뜨기를 3개 할게요. 한 코에 한길 긴뜨기를 3개 할게요. 한 코에 한길 긴뜨기 3개, 한길 긴뜨기는 2개 한꺼번에 하고, 다시 2개 한꺼번에 하고, 다시 똑같은 코에 한길 긴뜨기 2개 빼고, 다시 2개 빼고, 다시 같은 구멍에 한길 긴뜨기 다시 빼고, 다시 빼고 해서 한 코에 3개, 그 다음 코에는 두 길 긴뜨기 다 6개 해줄게요. 두 길 긴뜨기 하나, 두 번 빼고, 이제 하나, 둘, 셋, 네 개가 됐죠? 그래서 2개 빼고, 다시 2개만 빼고, 다시 2개 빼고, 두 길 긴뜨기 두 칸 돌려서 해서 다시 넣고, 2개 빼고, 2개 빼고, 다시 2개 빼고, 이렇게 6개를 해줄 거예요. 똑같은 코 한 코에 6개를 같이 뜨는 거예요. 여기 보시면 지금 하나, 둘, 3개 떴어요. 3개만 더 떠주시면 그 다음 코에 한길 긴뜨기 한 코에 3개 떠주세요. 아까 했던 반대쪽이랑 똑같이 한 코에 3개, 한길 긴뜨기 아까 넣었던 코에 다시 한길 긴뜨기 다시 같은 코에 3개 떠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긴뜨기 한 코에 하나씩 해서 3개 할 거예요. 긴뜨기 한 코에 하나씩, 긴뜨기는 3개를 한꺼번에, 다시 긴뜨기 3개를 한꺼번에, 다시 밑에 칸에 긴뜨기 3개를 한꺼번에, 그 다음에 맨 밑에는 짧은뜨기, 그 다음에 다시 여기가 시작되는 부분에 짧은뜨기를 해주세요. 시작되는 부분에 다시 짧은뜨기, 그 다음에 긴뜨기를 3개 합니다. 한 코에 하나씩 3개 할 거예요. 긴뜨기니까 3개를 한꺼번에 통과해서, 그 다음 또 3개를 한꺼번에 통과해서, 그 다음도 긴뜨기니까 3개를 한꺼번에 통과. 긴뜨기 한 번 더 해주시고요. 긴뜨기 3개를 한꺼번에 통과 해주시고, 여기 끝에 짧은뜨기 해주시고, 반대쪽에 짧은뜨기 해주시고요. 수세미 고리를 만들 거예요. 여기서 14코, 한 코, 두 코, 세 코, 네 코, 다섯 코, 여섯 코, 일곱 코, 여덟 코, 아홉 코, 10코, 11코, 12코, 13, 14개.
5, 14개 해주시고 여기 다시 돌아와서 여기에 빼뜨기 해주시면 마무리 됩니다. 빼뜨기를 해주시고 저는 미리 잘라놨어요. 여기서 빼서 꽉 잡아다니시면 마무리 되죠? 마무리한 선을 일단 한번 묶을까요? 한번 묶고 마무리한 선을 한번 빼고 두 번 빼고 세 번 빼주시고 여기를 마무리로 잘라주시면 단풍수세미 완성입니다. 이렇게 해서 두 개가 됐죠? 이렇게 해서 마무리고요. 이렇게 마무리할게요. 이렇게 해서 완성되었어요. 이게 마무리하시고요. 이게 지금 모양이 이렇게 됐는데 무거운 걸로 이렇게 살짝만 좀 누르시면 이렇게 펴져요. 펴진 게 훨씬 예쁘죠? 펴주시면 훨씬 예뻐요. 단풍수세미 완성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단풍수세미 완성됐고요. 다음 동영상으로 다시 만나요. 그럼 안녕!